새들러 왔는데 테이크아웃 매장으로 바뀌어서 먹지 못하고 나갑니다.
포장만 해.
저희 오늘 아더스페이스 가려고 만났거든요. 너무 당 떨어져서.
맛있겠다. 치즈를 못 먹었어. 맛있어.
달달하게 코팅돼 있어서 엄청 맛있다. 그리고 오는 길에 우리 뭐 샀잖아.
갑자기 길 가던 중에 동생이 뭔가 발견하고 홀린 듯이 들어가서
나 거기로 빨려 들어갔잖아.
이러면서 우리 코민가 머리가 제일 크구나.
<laughs> 강아지 모자.
라지 샀어.
꾸꾸는 S 샀는데 이게 또 가격이 29,000원이어서 그냥 훅 집게 되더라고. 두 컬러를 사봤어. 꾸꾸가 진짜 싫어하겠지만
어른용도 되게 모자 예쁘잖아. 이거 쓰면은 커플 되지 않을까? 짠! 맛있지.
너무 힙할 것 같아. <laughs> 그럼 저희는 마저 먹고 ader error에 가보겠습니다.
우주에 약간 둥둥 떠있는 건가?
우주선에 탑승한 것 같은데?
탑승 완료. 약간 무서운데 나는?
여기 카페 같은 거였나?
아.
서비스룸은 뭐지?
아니 근데 이게 뭐야? 열리네?
우와, 어머 뭐야?
오! 하지마! 아, 저기도 아까 열리는 건가 봐, 매장.
ader error 방문 끝. 도산분식. 오늘의 메인 하이라이트. 먹어보고 싶었던 거 있어.
뭐?
육회김밥.
육회김밥? 육회김밥 하나랑 주스 병이랑 이거 옛날에 집에서 마시던 오렌지 주스 병이랑 똑같아.
응. 델몬트. 와우. 스프라이트가 이렇게 귀엽다니.
병이 예뻐서 시켰어.
요 김밥은 요 노른자를 풀어서 찍어 먹는 거래요. 이거 마라 냄새 엄청나지 않아?
엄청나. 오.
우와. 어때? 맛있어?
기대 이상이야. 깻잎 향이 확 올라와.
차가운 김밥이라 여름에 먹어도 맛있겠다. 마라.
이거 좀 많이 매울 것 같은데. 마라 향이 엄청 나서.
나도 먹어봐야지. 와, 완전 마라향 강하다. 마라샹궈 같아.
매워.
맵다.
엄청 매워. 마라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좋아.
입이 얼얼해.
근데 나는 마라를 좋아하긴 하는데 막 엄청 강한 마라는 잘 안 먹거든? 근데 이거 좀 나한테 강한 것 같아.
그러네. 나도 마라탕은 좋아하는데 마라샹궈는 강해서 잘 못 먹거든.
여름이니까 선글라스.
오줄 안경.
멋있다, 이거.
이 줄이 되게 GG.
그니까. 스트레치 엔젤스랑 바비 팝업 놀러 왔어. 길 가다가 우연히 보여서 들어왔는데 바비 인형 보는 거 자체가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
포토존. 저거를 실제로 볼 수가 있어.
<laughs> 나 테니스 라켓 이거 갖고 싶다, 근데. 와, 이거 살까?
이거 귀여워. 이거
너무 귀엽다. 핀케이스는 이렇게 사도 사도 또 사고 싶지?
근데 요새는 투명도 이쁜 것 같아.
맞아.
진짜
내가 사고 싶은 게 이건 것 같아. 레몬 민트 살까, 민트 살까?
초록 민트가 더 좋을 것 같아.
이거 사볼까? 일로 가자. 너무 귀엽다.
어머. 약간 클러치 같은 건데 어떻게 여나 했거든?
응.
열면은 체인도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체인백도 되고 그냥 클러치로 들어도 예쁘겠지. 맞아. 요즘은 이 부분이 진짜 너무 가죽이 진짜 멋있어.
맞아. 이 골드랑 카키가 너무 예뻐.
이 사이즈 진짜 예쁘다. 이거에 제일 꽂혔어?
이 가죽에 꽂혔어. 어떤 쉐입을 사냐에 따라.
<laughs> 난 요거 검정색이랑 이 색깔이 고민돼.
나는 검정색.
뭔가 더 반짝거리는 느낌.
응.
이게 제일 예쁘지 않아? 그래도?
나랑 쌍둥이가.
응. 구드 쇼핑 선물도 주셨어.
올해 첫 망빈 하시다이. 맛있다.
여름에 애플망고 되게 많이 먹는데 올여름은 처음인 것 같아. 그냥 먹어도 충분히 맛있는데?
이 우유 빙수 자체가 좀 달달하다.
연유가 많이 들어갔나 봐.
여기 안에 망고가 더 숨어있어.
먹을만 한 것 같은데? 내 성공작. 우리 이거 먹은 거.
이게 제일 유명한. 디저트가 너무 무섭게 생겼어. 이거 누가 생일 케이크로 사주면 진짜 응.
무섭겠지? 콩하고
아, 근데 이거 아직 출시 예정이네.
와, 이거 맛있겠다. 버터, 코코아 파우더, 크림치즈, 마스카포네 들어있으니까.
떠먹는 치즈 같아. 디저트가 다 작품 같네? 아, 귀여워. 이게 얼마야?
이거 먹어볼까?
2,500원? 이걸 근데 어떻게 만들었지?
비누 같지 않아?
응.
오늘 여기다가 커피 마실 거예요. 멀미할까 봐 커피는 좀 못 마시겠어. 뭐 시키지 근데? 점심시간 전이어서 사람이 좀 없는 편이에요. 원래는 줄 서서 들어온다고 하는데 드디어 누데이크에 와본다. 항상 궁금했었는데.
맞아.
어?
이
이게 이미 자르기 쉽게 좀 잘려있네. 이거 어떻게 먹어?
찍어서. 어때? 맛있어?
맛있다. 별로 안 느끼해, 크림이. 어? 녹차 맛인가?
응, 녹차. 그리고 이거 미니 크로와상. 어? 크로와상 맛이 나네?
맛있다. 약간 버터 과자 맛이야.
어.
디저트 왔는데 생각보다 종류가 너무 많아서 놀랐어.
저희 오늘도 텀블러 들고 나왔는데, 저번 헤더 영상 보고 진짜 많은 분들이 응원의 댓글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그리고 저희 부산 브이로그에도 응원해주시는 분들 너무 많아서 댓글 읽으면서 엄청 감동했어요, 정말.
부산 영상도 되게 재밌다고 해주신 분들이 많았잖아. 이제까지 저희가 사실 시간적으로 제약이 많다 보니까 여러 가지를 많이 못 보여드렸던 게 있는데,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먹기도 하고 여행도 가고 여러 가지 소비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더 다양하게 보여드릴게요. 소리님들이 생각하시기에 언니들 이런 거 해주세요라고 또 말씀해주시면 저희가 그것도 한번 재미있게 다뤄보고 싶기도 해요. 여기 되게 핫하다는데 먼저 놀러 가봐주세요 막 이런 거? 이거 되게 좋다던데 이거 한번 써보고 알려주세요 이런 것도 좋고.
저희가 둘이서 놀러 나가기도 많이 하는데 저희끼리만 놀고 끝냈는데 좀 같이 공유드리고 싶어서 핫플을 이런 영상도 한번 찍어보게 됐어요. 그리고 계속 프로젝트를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기존에는 거의 신발하고 가방 위주로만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저희가 예전부터 너무 입고 싶었던 옷이 있어서 그것도 다른 브랜드와 연이 되어가지고
콜라보 상품을 제작을 했습니다.
곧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근데 그게 아무래도 좀 여름 상품이다 보니까 하루라도 좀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서 지금 빠르게 준비를 하고 있어요.
맞아.
저희가 보여드리는 콜라보 상품들은 꼭 구매하지 않으셔도 정말 상관없으니까 저희는 그런 상품들이 저희 채널만의 다른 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재미 요소?
왜냐면 다른 어디에서도 보실 수 없는 거잖아. 신상 뭐 나왔나 구경하는 느낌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댓글로 피드백 주시는 것도 저희가 다 참고해서 다음 상품 제작할 때 반영해서 저희도 원하고 우소리님들도 원하는 상품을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꼭 사라고 <laughs> 하는 게 아닌 함께하는 프로젝트? 그런 의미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종종 신상 뭐 나왔는지 궁금해서 들어가 보는 브랜드나 쇼핑몰들 있잖아. 그런 느낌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번에 헤더 하면서 저희가 또 함께 기부도 하게 됐잖아요.
맞아. 노드그린도 그렇고.
맞아. 이런 일들을 함께 더 많이 해나갈 수 있으면 좋겠어요.
저번에 보여드렸던 강아지 모자 있잖아요. 강아지 씌워봤어? 진짜 귀엽더라고.
근데 콩이는 그거 안 쓸라 그래. 그거 쓰자마자 헤드뱅잉 해서 벗어버렸어.
<laughs> 약간 고장나. 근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사람용 모자도 있고 강아지용으로도 모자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 모자 세트를 선물을 드리고 싶어요. 미리 사놓으려고 했는데 모자 사이즈가 다 다를 거여서 당첨되시는 분은 같이 알려주시면 보내드릴게요. 그러면 우리 이제 위층도 한번 가볼까?